우선 이렇게 촬영할 기회를, 그러니까 동영상을 제작하도록 주선해 주신 후배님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저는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내 주변 얘기를 하다 보면 눈물부터 흘려요. 그렇게 얘기를 못 합니다. 근데 그걸 조심은 하겠지만 혹시 실수하더라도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고향이 <clears throat> 양양입니다. 강원도 양양 바닷가지요. 그러니까 항구는 아니고 그 뒷동네니까 농촌인데, 가난뱅이로 자라서 이 서울에서 일어나는 일체 뭐는 몰랐죠. 몰랐는데 <clears throat> 다행히도 큰 댁, 그러니까 육촌 형님이 동네 구장, 그때는 이장이라고 안 하고 구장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장으로 바뀌었다가 저쪽 인공 때는 위원장이 되기도 했죠. 그래서 저쪽에서 부르는 위원장은 무슨 대한민국에서 들으면 어마어마한 무슨 직책 같은데 그건 아니고 단순한 그냥 이장을 말하는 거였는데, 예, 그렇게 하여간 그런 <clears throat> 산골에서 자라서 서울을 59년도에, 1959년도, 그러니까 6.25나고 9년째죠. 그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돈은 없고 하니까 이제 무료로 다닐 수 있는 항공대학을 입학했어요. 그래서 항공대학에서 2년째 다니는 중에 4.19가 나대요. 그때는 4.19가 뭔지 뭐가 뭔지 몰랐죠.
첫째는 국민이 원하는 대통령 직을 사임할 것이며.
1960년 4월 26일 자유당 독재 정권이 마침내 민중 앞에 무릎을 꿇었다. 부정과 억압으로 이어온 12년 절대 권력을 굴복시킨 심판의 날이자 민중의 힘으로 민권 승리를 이루어낸 역사적인 날이었다. 이날 이승만은 사임의 뜻과 함께 부정으로 얼룩진 3.15 재선거를 언급한다. 민중의 분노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최초의 민중항쟁이 불같이 일어나던 날, 대한민국 제4대 정부통령 선거가 있던 1960년 3월 15일 바로 그날이었다. 6.25 전쟁의 폐허 위에 세워져 미국의 원조로 겨우 지탱해 가면서도 고달픈 민중은 외면한 채 권력 유지에만 치중하던 자유당 정권은 온갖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한 부정선거를 통해 권력 세습의 꿈을 키운다. 코미디 같은 부정선거를 통해 자유당 정권은 또다시 절대 권력을 완성해 가려 했다. 하지만 마산의 시민정신은 더 이상 부정부패를 보고만 있을 수 없었다. 불법 선거에 항의하는 뜻으로 민주당 마산지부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선거 포기를 선언하자 성난 마산 시민과 학생들은 곧바로 항의 시위에 들어간다. 오동동 민주당 당사에서 시작해 창동 불종거리와 구림시장을 지나 남성동 파출소까지 불의에 항의하며 한 번 불붙은 민심은 밤을 낮같이 밝히며 부정선거의 개표를 막기 위해 마산시청으로 몰려들었다.
그러나 경찰은 평화적인 데모대에 중탄을 퍼부어 젊은 학도들과 시민을.
이날 시위를 통해 당시 마산중앙중학교 김영호, 마산고등학교의 김용실 등 10여 명이 사망하고 700여 명이 부상당한다. 총칼로 막아서면 더 큰 함성으로 맞서는 시민들이었다. 4월 11일 3.15 의거 당시 시위에 참여했다 실종됐던 마산상고 1학년 김주열의 시신이 마산중앙부두에서 발견되자 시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한다.
교문을 박차고 나온 학생들의 격렬한 항의투쟁이 이어졌으며 이는 전국적인 시위로 확산되어 4.19 혁명의 기폭제가 된다. 10만이 넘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대규모 민중봉기가 전국에서 일어났다. 민심은 이미 3.15 부정선거에 대한 울분을 넘어 독재 정권 타도, 자유당 정권의 퇴진으로 번져가고 있었다. 부패한 정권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곤 무력 진압밖에 없었다. 무차별적인 발포로 4월 19일 하루 만에 200여 명이 목숨을 잃고 6천여 명의 부상자가 나왔으며 고문과 구속도 잇따랐다. 그럴수록 민주화의 열망은 파도처럼 더욱 크게 일어났다. 결국 이승만은 국민이 원한다면 물러나겠다는 성명서와 함께 하야를 발표하고 하와이로 망명하게 된다.
그냥 시골 출신이니까 농민에 대한 그 부당한 권력으로부터의 그 수탈이라고 할까? 그런 정도만 알고, 근데 4.19가 나면서 이제 이승만이의 성격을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아, 대한민국이라는 정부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수립되었구나 하는 그 간략한 역사를 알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항공대학이 가뜩이나 그 시골 고등학교 출신이라서 이 이공계통에 깜깜했어요. 그냥 수학도 그렇고 뭐 화학도 그렇고 물리도 그렇고, 내 딴에는 시골에서는 뭐 수재 소리는 안 들었지만 그냥 1, 2등 하고 올라왔는데 전혀 그 강의를 듣기가 어려울 정도였어요. 거기다가 이제 뭐 가정교사 계속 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방향을 바꿔서 서울대를 이제 다시 치기로 했죠. 그때부터는 약간의 그 역사의식이 생겨서 내 딴에는 뭔가 좀 알고 죽더라도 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물리대를 이제 첫 해 떨어지고 다음 해에 이제 들어가서 62년도에 서울 물리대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또 한창 또 한일회담 반대 데모를 하게 되다 보니까 거기에 안 낄 수가 없죠. 끼다 보니까 데모꾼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기정학을 받았는데 64년도, 65년도인가. 근데 안 되겠어요. 무기정학이 참 글자 그대로 무기인데 한없이 갈 것도 같고. 그래서 이제 엄살을 부렸죠. 사실이고 또. 그래도 학교 당국에 간곡한 이제 편지를 써서 지금 생각하면 뭐 되지도 않는 그 하소연이었는데, 그래서 1년 만에 이제 무기정학은 해제돼서 복학이 됐어요.